친구가 민방위 교육 갔는데 강사가 자기가 무슨 책 썼다고 꼭 읽어보라고 내용 설명했다는데 그거 그래도 되는 거예요? 민방위랑 아무 상관없는 내용이잖아요.
민방위 대원은 민방위 기본법에 따라 교육훈련을 받아야 하는데 교육의 자세한 내용은 매년 행안부에서 민방위 교육 지침으로 정하고 있어요. 교육 내용을 살펴보면 민방위의 개념과 필요성, 재난에 대한 각종 실전훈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럼 자기개발 교육 같은 건 안 들어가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그런 교육하면 중간에 나가도 되는 거예요?
이건 법정된 민방위 교육훈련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주장하면 받아들여질 가능성도 있는 것 같아요. 민방위 대원은 교육훈련 중에는 교관의 명령에 복종할 의무가 있는데 판례는 군인이나 공무원의 복종 의무에 상관의 위법한 명령에 복종할 의무는 포함하지 않고 있어서 그런 교육을 들으라는 명령에 복종할 의무도 없다고 봐야겠죠.
그럼 그런 교육한 사람은 아무 죄도 없나?
일단 민방위 대장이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있죠. 민방위 대장은 민방위 대원에게 법에 없는 임무나 업무를 시키면 안 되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만약 강사가 그런 교육으로 임금을 받았다면 민방위 대장은 업무상 배임죄로 처벌될 수 있고 강사도 공동정범 내지는 교사범으로 같이 처벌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러면 형량이 얼마예요?
민방위 기본법 위반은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업무상 배임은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네요.
역시 정의는 살아있어.
재난 상황이 많이 없어서 체감은 안 되겠지만 민방위 대장은 재난 상황에서 동원된 민간인들에게 명령할 수 있는 강력한 지위를 가진 사람이에요. 맡은 바 임무에 책임감을 가지고 종사해야겠죠.
변호사님도 그런 거 느껴요?
저도 대본 쓸 때마다 혹시나 틀릴까봐 손이 떨립니다.
엥? 맨날 틀려서 도계자 하던데.
어허.